기회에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. 1995년 지방선거가 첫 번째로 열리고 그 이후 단 한 번도 우리에게 허락되지 않았었던 부산을 바꾸기 위해서 오거돈 후보가 다시 한번 부산시장 후보로 나섰습니다. 다시 한 번 더 오거돈의 이름을 연호해 주십시오. 사하구도 마찬가지입니다. 부산 사하구 역시 단 한 번도 허락되지 않았던 지역이었습니다. 그 지역을 차관 출신 김태석 후보가 바꾸기 위해 지난 10년간 6천여 명이 이사를 나가야만 했던 썩어빠진 사하를 바꾸기 위해 김태석 후보가 나섰습니다. 김태석 후보의 이름을 한번 외쳐주십시오. 또 있습니다. 부산은 단 한 번도 우리의 손으로 시의원을 탄생시킨 적이 없습니다. 당당하게 시장과 구청장과 함께 여러분의 민생과 여러분의 행복과 평화를 책임지기 위해 김정량 후보가 나섰습니다. 김정량의 이름을 한번 외쳐주십시오. 김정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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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는 감히 뽑아달라고 지지해달라고 하지 않겠습니다. 건방지겠지만 저는 우리 부산 시민이 이번에 오거돈을 가질 자격이 있다. 우리가 당당히 우리의 사람이라고 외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한 번도 허락되지 않았던 부산에서 오거돈을, 한 번도 허락되지 않았던 사하구청장의 김태석을, 한 번도 허락되지 않았던 지역의 김정량과 박정순과 김정민 후보를 파란 물결로 비벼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